프렌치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저는 너무 두껍지 않게 할게요. 근데 이게 프렌치를 할 때는 조금 달라요. 브러쉬를 90도로 완전히 세워줄 거예요. 딥 프렌치는 오벌 쉐입을 생각하시면 좀 더 예쁜 모양을 만드실 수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반대 방향에서 또 내려와 줄게요. 이 손톱 위에서 펼치세요. 눌러서 브러쉬 각도를 세워요. 동그랗게 반대쪽도 똑같이 맞춰서 내려올게요.
점점 산으로 가는데? <laughs> 이거 하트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네일 생활의 네일러문 예원쌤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종류의 프렌치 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 잎새 언니와 함께 실습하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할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잎새 언니와 함께 프렌치 네일을 보여드릴 거예요. 다양한 프렌치를 하는 방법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기본 프렌치를 먼저 엄지에다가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발색이 좋은 드로잉 레드 컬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렌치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브러쉬 모에 있는 젤의 양이에요. 일단 최대한 다 덜어내주세요. 브러쉬에 머금은 젤이 거의 없을 때까지 덜어주세요. 브러쉬에 젤의 양이 너무 많으면은 깔끔한 프렌치 라인이 안 나와요. 그래서 최대한 덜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렌치를 그릴 건데 일단 프렌치의 두께를 먼저 정해주세요. 앞쪽에서. 저는 너무 두껍지 않게 할게요. 이렇게 프렌치의 두께만 먼저 이렇게 표시를 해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덜어놓은 브러쉬를 가지고 이제 프렌치 라인을 그려줄 건데, 보통 컬러링을 하실 때 브러쉬를 눕혀서 컬러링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프렌치를 할 때는 조금 달라요. 브러쉬를 90도로 완전히 세워줄 거예요. 그래서 옆에 라인을 먼저 그려줄 건데, 이때도 프렌치가 동그랗게 생기다 보니까 그냥 옆으로 바로 쑥 하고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자, 손톱이 자라난 방향 있잖아요. 일자로 먼저 내려와 줄게요. 자, 지금 일자로 이렇게 선을 그려줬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프렌치 동그랗게 한번 컬러링을 해볼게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브러쉬가 이렇게 눕지 않고 브러쉬가 직각으로 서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일자로 그려놓은 이 선을 그대로 따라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살짝 아래쪽에서 시작을 하세요. 내려오실 때 브러쉬 누우면 안 되고 계속 직각을 유지하면서 그려주세요. 자, 그리고 아까 첫 번째로 그려놓은 그 프렌치의 두께랑 방금 곡선으로 내려온 라인이랑 연결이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됐어요. 이 상태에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똑같은 방법으로 내려올 거예요. 마찬가지로 일자로 라인을 먼저 그려줄게요. 이때 프렌치, 미리 그려놓은 프렌치의 그 높이 잘 보시고 맞춰서 일자로 내려주세요. 자, 이번에도 사이드에 일자로 지금 표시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또 내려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도 브러쉬가 90도로 계속 서 있는 상태여야 돼요. 자, 지금 여기 애매하게 라인이 안 잡힌 부분이 있는데 이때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깔끔하게 안 나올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가운데에서 반대 방향으로 올라가면서 채워주시면 돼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브러쉬가 너무 옆으로 누워있으면은 깔끔한 라인이 안 나와요. <laughs> 됐당. 큐어링. <laughs> 자, 지금 큐어링 다 됐고요. Two coat 해주실 건데 two coat도 one coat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One coat에 미리 라인을 다 잡아놨기 때문에 two coat은 채색 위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젤의 양이 조금 더 있어요. 그죠? 제가 아까 한 가지 팁을 안 가르쳐 드렸는데 프렌치는 약간 round shape을 생각하시면서 round shape 모양으로 그려주시면은 딱 예쁜 그 프렌치의 정석인 그 프렌치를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채색까지 다 완료된 다음에 one coat 했을 때랑 마찬가지인데, 아니지, one coat 했을 때 제가 또 설명을 못 드렸네요. 자, 지금 라인을 가로 방향으로 계속 그려주고 있잖아요. 그럼 브러쉬 결이 가로 방향으로 생겨요. 요게 이제 젤이 leveling이 잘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은 젤의 경우에는 아래 방향으로 한 번씩 쓸어 내려주시는 게 좋아요. 아주 가볍게. 자, 이렇게 날렵한 프렌치, 기본 프렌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프렌치는 deep French예요. Deep French는 기본 프렌치와 방법은 동일해요. 근데 기본 프렌치는 쉐입으로 치면은 뭐였죠? Round shape. <laughs> Round shape이었죠? 근데 deep French는 oval shape을 생각하시면 좀 더 예쁜 모양을 만드실 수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브러쉬에 묻어있는 젤의 양을 최대한 덜어주세요. 그 다음에 기본 프렌치 했던 것처럼 deep French를 어느 정도까지 깊게 해줄 건지 두께를 먼저 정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기본 프렌치 했던 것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대신에 모양만 살짝 오벌 쉐입을 생각하면서 해주시면 돼요. 똑같은 방법으로 브러쉬를 직각으로 세우고 아래 방향으로 먼저 내려주세요. 네, 딥 프렌치는 지금 우리 잎새 언니는 마침 손톱 옆에 살이 그루브가 그렇게 뚱뚱한 편이 아니어서 살에 잘 안 묻기는 하는데 이렇게 딥 프렌치는 옆에 좀 많이들 묻히시잖아요. 그럴 때 바로 요 코렉터 펜을 사용해서 깨끗이 닦아주시면 돼요. 굉장히 더럽네요. <laughs> 이게 안 보이죠? 아, 잘 안 보이죠? 사이드에 묻은 거를 닦아줄게요. 그다음에 이제 반대 방향에서 또 내려와 줄게요. 마찬가지로 브러쉬에 묻은 양을 최대한 덜어주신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일자로 먼저 내려줄게요. 네, 높이를 살짝 찍어두고 하시면 좀 더 편해요. 보이시나요? 점? 나 이거 뭐지? 이러면서 화면에서 뭐지? 했는데 손가락이. 자, 또 일자로 그어줬어요. 또 내려와 줄게요. 그런 다음에 대칭을 맞춰서 채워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살에 묻은 거 코렉터 펜으로 닦아줄게요. One coat 했고 큐어링 할게요. Two coat 똑같이 진행할게요. 자, 기본 프렌치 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브러쉬 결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아래 방향으로 꼭 쓸어서 마무리해주세요. 자, 이렇게 딥 프렌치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둥근 프렌치를 보여드릴 거예요. 둥근 프렌치는 약간 통통한 타원형의 모양을 생각하시면 좋아요. 통통한 타원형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얘를 윗동을 딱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둥근 모양 동그라미면은, 땡그라미면은 여기를 잘랐을 때 단면이 뭔가 뚱뚱, 옆으로 뚱뚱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타원형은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간 형태니까 더 예쁘고 귀여운 느낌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통통한 타원형을 항상 생각하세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브러쉬에 있는 양은 많지 않게 준비를 해주세요. 그다음에 둥근 프렌치를 어느 정도 두께로 할지 먼저 살짝 잡아주세요. 이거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갈 거예요. 이때 둥근 프렌치를 그냥 동그랗게 그리는 게 아니라 브러쉬가 네모, 납작하잖아요. 이 브러쉬를 이 손톱 위에서 펼치세요. 눌러서. 그 다음에 브러쉬 각도를 세워요.
그러면 동그라미가 저절로 생깁니다. 이해 가시죠? 계세요?
네. <laughs> 네.
<laughs> 브러쉬를 살짝 펼치면서 각도를 세워주시면은 동그라미를 굳이 그릴 필요가 없어요.
<laughs>
이 상태에서 통통한 타원형을 계속 생각하면서 사이드를 채워줍니다. 이 사이드도 마찬가지로 브러쉬를 펼쳐서 반대쪽도 통통한 타원형 생각하면서 짠! 귀여운 둥근 프렌치가 완성됐어요. Two coat도 할게요. Two coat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Two coat 했고 또 큐어링 할게요. 자, 둥근 프렌치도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하트 프렌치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하트 프렌치를 보여드릴 건데 그 기본 프렌치랑 딥 프렌치 하실 때 사이드 일자로 그려주신 거 생각나시죠? 그거를 가운데에다가 먼저 선을 긋고, 뭐야, 왜 안 그려? <laughs> 선을 살짝 긋고 그 다음에 그 통통하게 볼록볼록 올라갈 부분도 일자로 살짝 잡아주세요. 높이를 먼저 맞춰주시는 거예요. 간격 맞춰서. 자, 그 다음에 이 지금 꼭지점이 3개가 생겼으니까 요걸 이어주시면 됩니다. 브러쉬 양 조절하시고 브러쉬를 이때는 살짝 눕히세요. 동그랗게 꼭지점을 향해 내려가세요. 그 다음에 사이드 채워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맞춰서 내려올게요. 짠! 하트 프렌치도 완성됐어요. 자, 똑같이 two coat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프렌치랑 딥 프렌치, 그리고 둥근 프렌치랑 하트 프렌치까지 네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이제 우리 잎새 언니가 직접 제 손에 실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자, 저는 일단 베이스 젤 발라놔서 바로 프렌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프렌치 하실 거죠?
그냥 기본 프렌치랑 하트 프렌치 이렇게 두 종류 한번 도전해 볼게요. 그러면 먼저 기본 프렌치부터 해볼까요?
네.
일단 예원쌤이 알려준 대로 이렇게 붓의 양을 거의 많이 없애주고 이렇게 해서 처음에 맞나?
양 조절.
높이를 정해주고 맞죠?
맞아요.
그다음에 여기 옆에도 높이를 정하고, 맞죠?
그렇죠. 이때 브러쉬가 옆으로 눕지 말고 완전 세워서 일자로 아래 방향으로 일자로 그려주시면 돼요.
이거 되게 어려워요.
엄청 가볍게 연필로 엄청 연한 선 그리는 것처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좀 두껍게 됐죠?
네.
<laughs> 이렇게 한쪽 완성했고요. 이쪽도 높이를 이 브러쉬를 <laughs> 너무 당황해서.
반대쪽도 약간 브러쉬를 <laughs> 내가 알려주지 않은 새로운 방법으로 하시는데? <laughs> 브러쉬를 그렇게 눕혀서 하면은 라인이 깔끔하게 안 나와서 브러쉬를 최대한 세워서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네. 세우고 이렇게 내리는 게 더 낫다는 거죠.
그렇죠. 네.
이게 머릿속에 있는데 이 손이 잘 안 되네요.
잘 안 되죠? 천천히 내려가주세요. 높이가 맞나요?
대충 라인은 높이가 여기가 조금 높네요.
대충이?
<laughs> 같이 맞춰줄게요.
네.
네, 한번 봐주세요.
네. 그래도 잘하셨는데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여기 조금 사이드, 그죠?
<laughs> 여기만 사이드가 살짝, 그죠?
정리.
여기가 다 안 채워져서 좀 찌그러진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네.
여기만 좀만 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이드를 이걸 채우다 보면 저도 모르게 높이가 또 올라갈 것 같, <laughs> 올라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laughs>
<laughs> 이거 할 때 그 가이드 스티커 같은 것도 요즘에는 시중에 잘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런 거 사용해도 괜찮나요?
그럼요. 우리 픽네일업에도 프렌치 가이드 스티커가 있습니다.
일단 완성했어요.
잘하셨는데요?
그러면 이 상태로 큐어링 할게요.
Curing.
이제 두 번째 채색.
Two coat 할게요.
Two coat 채워주는 느낌으로 발라볼게요. 이거 두 번째 바를 때는 요렇게 발라야 된다, 요렇게 세로로 발라야 된다라는 규칙이 있나요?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렌치는 일단 가로 방향으로 채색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발라놓은 다음에 마지막에는 세로 방향으로 한번 쓸어내려 주시면은 브러쉬 결이 정돈이 돼요. 그래서 하실 때는 one coat 했을 때랑 그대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조금 찌글찌글해진 것 같아요.
지금 브러쉬에 젤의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면 좀 덜어내고 다시 좀 해볼게요.
날렵하게 라인을 깔끔하게 하려면 브러쉬의 양 조절이 필수예요.
저 약간 왜 제 방식대로 하고 있는 것 같죠? 계속?
그러게요. 브러쉬가 계속 누워있고요. <laughs>
<laughs> 세워서 하라고 했는데 이게 정말 쉽지가 않네요. 이거 이 내장 브러쉬로 하는 거 말고 필로 한다든지 그런 방식도 가능한가요?
네. 네. 그럼요. 근데 세필 브러쉬가 은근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렇게 라인은 깔끔하게 될 수 있는데 시간을 좀 빨리 하고 싶으시면은 사실 그냥 이게 기본이니까요.
이걸 연습하고 그 다음 세필로 넘어가는 게 요렇게 제가 two coat 해줬는데 한번 검사 받아볼게요.
<laughs> 그렇죠. 잘하셨어요. 괜찮은데요? 여기는 아직 여전히 찌글하지만 <laughs> 근데 이 정도면은 대칭도 얼추 잘 맞았고 잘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면 여기서 큐어링 해볼까요?
큐어링. 네. 자, 프렌치가.
이렇게 기본 프렌치 완성했어요.
그 다음은?
그 다음은 하트 프렌치. 하트 프렌치는 요거, 제 손에 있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원래 둥근 프렌치 하려고 했는데, 그죠? 하트 프렌치.
<laughs> 약간 성의 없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너무, 너무 쉬운 거 하나 싶은 찔리는 생각이 들어서.
기억나시죠? 1단계, 1단계.
네, 1단계 여기 가운데, 손톱 가운데를 이렇게.
그렇죠.
너무 뚱뚱해.
브러쉬를 세워주셔야 돼요.
이렇게 가운데가 됐나요?
<laughs> 보시면은 여기 하트 보세요.
<laughs>
그 하트가 올라갈 만큼 올려주셔야 돼요. 지금 여기는 진짜 가운데 지금 점 찍어 두신 거죠.
네네.
이렇게 하트, 그러니까 하트의 골 부분까지 거기 높이를 지정해 주는 거예요.
올라갈 만큼.
위치를.
조금 더 높여볼게요, 저는.
네.
좀 손이 크네요. 손톱이 크시네요.
하트도 크게 해주세요.
하트,
<laughs> 주문.
더 크게. 이 정도?
네.
이 정도로 하고, 그다음 옆에 이 가운데 높이 이 정도?
그다음에 하트. 네.
저는 이 정도로 할게요. 그다음에
대칭이 맞나 확인해 주세요.
요렇게
높이 그 대칭.
잡아서 이제 귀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네. 눕혀서 해요, 이번에는.
이렇게 눕혀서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laughs> 저 수습할 수 있겠죠?
<laughs> 뭘 하트로. 그럼요.
손이 떨리고 있어요.
<laughs>
손이 떨리고 있어요. 이게 정말 쉽지가 않네요. <laughs>
제대로 되고 있는 거 맞죠? <laughs> 저는 그 브러쉬가 있잖아요.
일단 보지 마세요. <laughs>
브러쉬 지금 모양이 세모가 됐죠? <laughs> 보여요?
네.
<laughs> 자, 세모가 됐어요. 이 브러쉬는 보시면은, 물론 브랜드마다 브러쉬 뭐가 다르게 생겼잖아요. 근데 보통은 요렇게 납작한 형태죠, 보통은. 프렌치를 할 때도 마찬가지, 풀 코트 할 때도, 둥근 프렌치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이 옆날을 눌러서 사용하는 거는 이런 방법은 없어요. <laughs> 이러면 브러쉬가 또 빨리 망가질 수 있어요. 계속 옆날을 누르다 보니까 이렇게 세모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동그랗게 모이고 브러쉬를 깔끔하게 사용하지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이렇게 납작한 형태로 프렌치를 할 때, 둥근 프렌치를 할 때도 옆날을 가지고 항상 그려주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방금 하트 프렌치 할 때도 이 지금 브러쉬 면적이 넓다 보니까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모르겠으니까 계속 옆날을 쓰신 거잖아요.
네, 네.
그럴 때는 이렇게 납작한 날을 힘을 살짝 이 한쪽 방향으로만 주시는 거예요. 한쪽 방향으로만. 보면은 이쪽 날은 잘 안 닿고 있는 게 혹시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브러쉬는 항상 납작하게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옆날은 안 돼요. 아까 삼각형이 된 게 너무 웃겼어.
일단 얘를 어떻게 해볼게요.
네, <laughs> 어떻게 해볼게요.
어떻게 해보고 안 되면 2차 시도.
네.
요렇게 사용하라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제가 왜 건방지게 하트를 한다고 했죠? <laughs> 하트가 약간 이렇게 마음이 삐뚤한가 봐요.
마음이 삐뚤해.
<laughs> 오늘 안엔 끝낼 수 있어요.
<laughs> 맞죠?
<laughs> 그럴걸요? 너무, 너무 조그맣게 했나요?
볼까요?
네, 한번 봐주세요.
그러네요. 약간 제가 손톱이 좀 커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좀 더 크게 했어야 되는데. 더 크게 하려면 올려야 되나요?
살짝 근데 네, 네네.
이렇게? 이렇게 뿔이 생긴 하트는 어떤가요? <laughs> 점점 산으로 가는데? <laughs> 이거 하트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아, 숨을 쉬고 싶어요, 저. 잠깐만, 여기 왜 하트가 계속 여기랑 안 맞지? 이건
만족스럽지 않나요?
약간 손톱 쉐입이 이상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쉐입, 아, 예, 쉐입 탓을 하시는 건가요?
<laughs> 이 손톱 쉐입 탓인 것 같은데 이거. 아.
또 삼각형. <laughs> 이쪽이 너무 뚱뚱하게 올라갔네.
그쵸, 이 사이드가. 그럼 얘로 닦을까요?
걔로 닦을 수 있을까요?
<laughs> 얘로
<laughs> 걔는 살을 닦아내는 건데 한번. 아니요, 근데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요.
이렇게 봐주세요.
맞아요. 이쪽이 살짝 너무 이쪽이 뚱뚱.
그죠? 이렇게.
아, 지금 여기 닦아주는 <laughs>
아닌가요?
하트 프렌치는 일단 이 엣지는 다 채워주셔야 돼요.
아,
<laughs> 제가 말한 뚱뚱한 부분은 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윗부분, 그죠?
근데 지금 괜찮아요. 모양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요.
안 돼, 내 눈엔 이상해. <laughs> 아, 이게 최선이네요.
이거 잘하신 거라니까요, 그죠? 감독님 <laughs> 어떠신가요?
잘하셨는데요?
잘했어요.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curing.
이 근데 원콧이야 이게 지금.
<laughs> One coat 한 15분 동안 했죠. <laughs> 그러면 이제 two coat?
Two coat 해주세요.
Two coat은 금방 할 수 있겠지?
이게 하트가 맞나요? 이거 탑젤 하면 괜찮겠지? 탑젤로 어떻게 덮어버려.
덮어버려.
<laughs> Two coat 했고 큐어할게요.
완성. 네.
검사 안 받고 그냥 일단 큐어. <laughs> 완성! 하트하고 프렌치 이제 검사해 주시죠, 선생님. <laughs>
<laughs> 잘하셨어요. 아, 여기 엣지 또 안 채워졌네. 아까 말한 거. <laughs> 여기 입에서 막.
들켰네? 들켰네. <laughs>
네, 잘하셨어요. 근데 프렌치 <clears throat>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셀프로도 해보셨었잖아요, 원래는.
네, 이게 쉽지 않네요.
<laughs>
너무 일단 손이 너무 떨리고, 그리고 브러쉬 컨트롤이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도 이게 제가 알려드린 그 프렌치 그리는 정석이라고 해야 될까? 뭔가 꿀팁, 그리고 브러쉬 양 조절과 브러쉬의 각도 같은 것만 잘 신경 써주시면은 프렌치를 좀 더 깔끔하고 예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 잎새 언니와 함께 프렌치, 여러 가지 프렌치의 모양들 보여드렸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뭔가 어색해. 좀 그런가?
다음에 만나요.
됐죠? 오케이.
끝.
자, 오늘 이렇게 프렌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다음 시간에는 다양한 그라데이션 종류와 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우리 슬기로운 네일 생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 배고파. 해요? 하면 돼요? 저희 다음 시간에는 또 우리가 아니라 <laughs> 그라데이션 다양한, 아니 다양한 저, 아, 이렇게 <clears throat> 다양한, 아이고. <laughs> 네. 네. 됐다. 아휴.